자, 119회차 전산세무1급 실기 5-3번입니다. 아래의 자료만을 이용하여 업무무관 부동산 등에 관련한 차입금 이자 조정명세서 가부를 작성하고 관련 세무조정을 하시오입니다. 단 주어진 외의 자료는 무시할 것입니다. 이 문제 어렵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조정에 자 한번 봅시다. 어디? 그렇죠. 여기 업무무관 부동산 등에 관련한 차입금 이자 조정명세서 클릭합니다. 자, 이거는 순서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1번부터 한번 봅시다. 차입금에 대한 이자 지급 내역 어디 입력하면 돼요? 지급이자 손금 불산이 가표에다가 넣으면 돼요. 이자율, 지급이자. 그 다음에 채권자 불분명 사채 이자랍니다. 헤헤이. 예, 그래서 이제 검은 돈이죠, 말 그대로. 그래서 3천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210만 원이죠. 죄송해요. 3천만 원 아니에요. 예, 이 지급이자 나와야 되니까. 엔터, 엔터, 엔터 이렇게. 아, 이게 프로그램이 엔터를 안 치면은 다음 걸 안 넘겨줘요. 다음 걸 안 넘겨줘요. 그래서 엔터 꼭 치고요. 그 다음에 9% 720만원 없고, 그 다음에 6% 1800만원. 오케이. 적수 다 입력했어요. 1번 끝. 자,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만약에 채권자 불분명이다 그러면은 뭐 넣으면 되고, 뭐 이제 뭐 저기 받는 사람 뭐 저기 그러니까 그 누군지 모른다 하면은 예, 다 넣어주면 되고, 그래서 건설자금 이자다 그럼 넣어주면 되고, 소득 처분만 예, 정확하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급이자는 2,520만원이고, 왜? 본래는 2,730만원인데 이 채권자 불분명 있잖아요. 이거를 차감을 해서 지급이자가 이 금액 대상으로 해서 이제 손금 불산입 금액이 결정이 될 거예요. 뭐 마음 같아서는 뭐 가지급금이나 이런 거 없으면은 좋죠. 자, 그 다음에 적수 입력 을로 들어갑니다. 자, 2번입니다. 대표이사의 업무무관 가지급금 증감 내역입니다. 자, 가지급금에 자 클릭합니다. 자, 정기 2월 1월 1일 8천만원. 죄송합니다. 저게 1 8천만원 이렇게. 그 다음에 4월 30일 2 지급 4천만원. 그 다음에 9월 30일 3 회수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7천만 원에 해당하는 적수, 총 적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수금 있어요. 같은 사람 이름이면은 가지급금하고 가수금이 상계 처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변이다 그러면은 2 가수 대변 들어가요. 상환은 1번. 그래서 가수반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같은 사람이면은 손금부산이 갑에 이렇게 이제 상계 처리가 될 거예요. 자, 보여드릴까요? 자, 처음에 34390이었잖아요. 그러니까 0 6개 다 뺄게요. 빼기. 그 다음에 가수금이 555 550 해가지고 28840 이렇게 돼 있죠. 이 금액이 그러니까 이제 증명이 되죠. 이 금액이 여기랑 여기랑 봤을 때, 아, 같은 분이면은 가지급금하고 가수금이 상계 처리 후 금액으로 반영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알면은 오히려 법인 싸기가 좀 더 쉬워요. 실무에 가서도. 아니, 프로그램만 딱딱 입력하면 되는데요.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원리인지까지도 알아두면 또 좋죠. 그 다음에 4번 업무무관 관련 건물을 취득하였답니다. 자, 업무무관 부동산 7월 1일. 자, 취득 2 얼마? 7천만원. 계정과 뭘로 처리하면 돼요? 투자부동산으로 처리를 할 거예요. 장부에서는. 근데 업무와 관련이 없으니 <laughs> 당연히 손금불산입니다. 자, 그래서 기타 사항 볼까요? 대표이사 서영태의 가지급금과 가수금은 기간 및 이자율에 대한 별도 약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사장인데 내가 이걸 이자 왜 줘야 되냐? 이런 의미로 보면 되고요. 자기자본 적수 계산은 무시. 가지급금 인정 이자 조정명세 작성 생략. 연 일수는 365일. 선생님 이자율은요? 뭐 이렇게 계산하면 나와요. 그래서 이제 계산을 했을 때 이제 보면은 이제 지급이자 손금분산이 얼마? 7579985원이 되더라. 이렇게 이제 보면 돼요. 자, 이것만 끝이냐? 라고 하면 다행이겠지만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 210만원. 이 부분도 입력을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적수가 이렇게 이제 계산했는데 차입금 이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7번 7, 5와 6 중 적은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5와 6 중 적은 금액.
어떤 금액이에요? 딱 봐도 이 금액이 더 적죠. 그래서 2520만원에서 4172만원. 아니다, 7번. 아, 예. 4 1 7 2 0 0 0 0 0 0 0 0 0 해가지고 6번. 그래서 138, 700, 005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 손금 불산이 났더라. 이렇게 이제 보면 돼요. 과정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계산기 하기가 좀 하기 싫어서 그런 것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고, 이자율은, 아, 예, 이거는 안 따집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세무조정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저장하시고요. 조정 등록은 한쪽은 기타 사외 유출, 한쪽은 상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급이자 손금 불산이 7579985 기타 사외 유출. 왜냐? 이자는 내가 돈을 줬잖아요. 돈 나갔잖아요. 근데 귀속자는 난 정당하게 이자를 준 것 뿐이에요. 업무 무관도 있긴 하지만 정당하게 이자를 줬고, 그 중에 757만 9,985원은 업무와 관계없는 이자니까 그거는 손금 불산이 때리자고요. 그래서 그거를 뭘로? 기타 사외 유출로. 그러니까 정당하게 낸 세금, 아, 정당하게 낸 이자니까 귀속자는 누구한테는 안 따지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상여가 아니다 이거예요. 이거는 당연히 상여죠. 왜? 이름도 없는 금융실명제를 한 지가 80년대 했는데 금융실명제가 아닌 사람의 블랙 머니, 검은 돈이잖아요. 그래서 검은 돈은 추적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 책임을 누가 져야 돼요? 아, 대표자 책임 본인이 지세요. 이렇게 이제 된 거예요. 그래서 상여로 소득 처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You 대표자 너 책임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종료 누르고 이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